안녕하세요. 어라운즈 원장 제이슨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많은 국제학교 중에서 채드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채드윅 하면은 귀족학교, 그리고 많은 연예인들의 자제가 다니는 학교, 뭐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사람이 보낼 수 없는 학교, 약간 이런 인식이 굉장히 강한 것 같으세요. 최근에는 현영의 따님이 다니는 학비만 육억인 학교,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로그램에서 소개가 됐어요. 진짜 학비만 육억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학비는 일 년에 육억인가요? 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보시면은 채드윅은 Village School, Middle School, Upper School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Village School 같은 경우는 Pre-K, 그러니까 유치원부터 지 파이브, 초등학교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개를 합산했을 경우 대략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Middle School 육 학년에서 팔 학년까지입니다. 삼 년의 과정이고 가격이 조금 비싸졌지만 그래도 대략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Upper School, 한국으로 치면 고등학교입니다. 한국이랑 좀 다르게 미국 프로그램에서는 사 년의 고등학교 과정을 거칩니다. 지 나인에서 지 트웰브입니다. 조금 더 비싸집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 range에 있습니다. 이런 비용은 일반 초등학교나 일반 중학교나 고등학교에 비해서 상당히 비쌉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채드윅 이게 보내고자 할까요? 일단은 약간 명품의 느낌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아무나 들어가는 곳은 아닙니다. 영어 실력도 당연히 좋아야 하고요. 그리고 일단은 내국인의 제한을 두고 있어요. 이 말은 티오가 잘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채드윅에 전화했을 때 전화 받는 경우도 굉장히 드물고, 그리고 입학 시즌에는 거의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티오를 오픈하지도 않습니다. 약간 신비주의가 있는 학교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 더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보내고 싶어 하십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접근성입니다.
제주도 국제학교의 경우 굉장히 멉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부모님께서 이사를 가야 돼요. 그러니까 특히나 학생들이 어릴 경우에는 온 가족이 다 이사를 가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연예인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많이 제주도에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는 보면은 거의 다 제주도 국제학교를 보내고 있습니다. 채드윅 같은 경우는 그럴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분당에서 사십 분, 뭐 서울에서도 한 한 시간 이내로 송도에 있는 학교를 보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접근성이 뛰어나다고 봅니다. 다른 이유는 유학에서 했을 때의 부작용을 보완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린 나이에 유학을 갔을 경우 굉장히 외로울 수 있고 나쁜 환경에 노출될 확률이 높습니다. 반면에 이런 채드윅 같은 국제학교는 부모님의 케어 안에, 그리고 서울 안에, 그리고 한국 안에서 다니기 때문에 외국에 혼자 가는 것보다는 이러한 위험 요소에 노출될 확률이 낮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교육 환경입니다. 학비가 비싸다 보니 이러한 많은 액티비티에 참여할 수도 있고 프로그램 자체가 굉장히 크리에이티브합니다. 창의력을 굉장히 요구하는 프로그램들이 많고, 그리고 주입식 교육보다는 discussion을 통해서 스스로 알아가는 과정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학생이 스스로 탐구하고 셀프 스터디를 통해서 좀 더 어떤 것에 대해서 더 알아갈 수 있는 약간 이러한 것을 조성하고 학부모님은 그런 것에 만족감을 많이 드러내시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여기까지 어라운즈 원장이 말씀드리는 채드윅의 장점이었습니다. 학비가 비싼 거는 분명히 단점일 수 있지만 제 생각에는 그만큼 많은 프로그램 그리고 좋은 환경 속에서 학생들이 공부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제 정보가 유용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제주도 국제학교 학비 및 학교마다의 특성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